저는 먹을 수 있어요.
안녕하세요. 천안201번 버스TV의 조입니다. 오늘은 천안201번 버스TV 최초로 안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주아가 12월 30일 날 제가 전국일주에 있는 중에 두바이로 떠납니다. 저도 주아가 처음에 작년부터 아니 작년이래. 재작년인가 그때부터 사귀었던 친구라 친구가 아니라 동생이라 정이 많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두바이로 가는 게 많이 슬프고
난 눈의 왕이라고 합니다. <laughs> 전 눈의 왕.
뭔가 약간 우울합니다.
저는
주아가 가면 제가 피아노 학원 다니는 재미도 없어질 것 같고 뭔가 좀 제 삶이 약간 조금 안 좋아질 것 같습니다. 아니 근데 주아가 유튜브로 해서 보는 게
나 신호등이야.
유튜브로 해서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주아를 이제는 다시 못 볼 것 같아서 많이 슬픕니다. 그래서 오늘 천안201번 버스TV에서 그 고별 인사를 하게 되었는데,
네. 네, 그럼 안녕. 아, 근데 또 소식이 있어요. 조 오빠가 이번엔 럭키 아파트로 이사를 갑니다. 2월 달에.
아이, 저도 이사를 갑니다.
근데 안주촌은 계속 다녀요.
원주초는 계속 다닐 건데.
그럼 저는 안녕.
안녕히 계세요.
저는 눈 붙이러 갈게요.